자, 서울반도체 차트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 날짜죠? 여기 고점이 하나 보이고요. 이 날짜로 가서 보면 정확히 전고와 이평선 지지 패턴 삼이 동시에 맞물리고 있습니다. 패턴 삼 엠에이씨디가 왜 늦느냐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고 보시죠. 가격이 움직이고 나서 이동평균선이 움직입니다. 그리고 무엇이 움직입니까? 엠에이씨디는 이동평균선을 근간으로 해서 만든 지표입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제일 빨리 움직이겠고, 두 번째로 이동평균선, 세 번째로 엠에이씨디가 시차를 두고 움직입니다. 팔월 이십일에서 한 칸을 더 가서 가격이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엠에이씨디는 어떻습니까? 조금 더 빠졌죠. 그리고 이제부터 삼 일째부터 엠에이씨디가 꺾여서 올라가게 되는데, 만약에 엠에이씨디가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나는 지점에서 매수를 하게 되면 이렇게 윗지점에서 매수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스탑이 이전 저점 밑에다가 놔야 되는데, 이런 현상을 피하고 스탑을 짧게 가져가고자 엠에이씨디가 영선 근처에 오면서 이렇게 실제 봉이 가격이 삼십삼 이평선에 닿을 때가 제일 저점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럴 때 육십 분 봉상에서 이 하단에 잡고 이 밑에다 스탑을 놓는다면 굉장히 짧은 스탑으로 매매에 임할 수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